이 차트의 기준인 금의 가격이 오르고 상대 달러의 가치가 내리게 되면은 이 차트는 또 한 번 우상향을 이뤄갈 겁니다. 자, 일단 그러면 우리는 이 차트의 추세가 앞으로 상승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라는 거죠. 그럼 이 차트의 추세는 알았으니 어, 네 시간 봉 기준으로 볼린저 밴드를 보게 될 건데, 이 볼린저 밴드의 위에 선을 터치하면 익절을 하고 밑에를 터치하면은 롱을 매수를 하고, 이것만 반복을 해도 한 달에 이삼백 퍼센트의 수익이 달성 가능하다라는 거죠. 실제로 지금의 외환시장은 엄청난 불장으로 매일매일 수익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저번 달에 교육드리고 소액으로 천천히 시작하셨던 분들도 적어도 지금 백 퍼센트, 이백 퍼센트 이상은 가져갔습니다. 비중들만 관리할 줄 안다면 내 롱 포지션이 물려도 이 추세는 우상향을 한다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.